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만왕의 왕의 나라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은혜와 은총을 사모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신앙생활 방해해야 되는 것은 단호하게 포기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합니다. 알래스카에서 제가 있을 때 목사가 쉴 수 있는 시간이 주일 예배 마친 다음에 월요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주일 오후 예배 마친 다음에 해변으로 갑니다. 연어를 저는 한 번 갑니다. 일주일에 한 번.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월 달 한 달에 그때를 갑니다. 동료 목사님이고 앵커리지에 있는 목사님들이 얘기하는 소리 이렇게 들어보면 3분의 2 이상이 주일날 교회를 안 나온답니다. 연어 잡으러 해변으로 다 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해변에 가 있는 사람이 안수집사, 장로, 권사들 뭐 이런 중직들도 많이 가 있다라는 거죠. 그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메뚜기도 한철이죠? 라는 소리를 합니다. 연어를 잡아야 되는데 연어를 못 잡아요. 근데 저는 가가지고 이게 캠핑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갔지만 어떤 보편적으로 월요일날 새벽에 떠납니다. 한 4시나 이쯤에 가서 잡고 그날 돌아옵니다. 나는 희한하게 가서 월요일날 가서 월요일날 잡아서 월요일날 뭐 한 두세 시간 잡으면 보통 100여 마리 이상 잡아요. 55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100여 마리 이상 잡을 때도 있고 좀 많이 잡을 때도 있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나는 일주일 됐는데 3마리 잡았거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뭐 교회 장로들 한인들도 많이 있고요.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물론 기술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도 있어요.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은 장화를 여기까지 차는 장화가 있어요. 가슴까지 올라오는 장화를 메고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만, 저는 잠수복 입고 들어가 버리니까 다른 사람보다 한 3배는 깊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많이 잡을 수밖에 없죠. 물론 그것도 있지만 연어 안 먹으면 되지 않나요? 예배를 포기해가면서 연어를 잡아야 되나요? 난 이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수요 예배 때 장기 한 판, 아니 바둑 한 판 딱 하다가 예배가 끝났어. 기원에서 바둑 한 판 두다가.
쫓겨났습니다. 그 교회에서. 또 한 목사님은 낚싯대 메고 딱 들어왔는데 수요 예배가 끝났어. <laughs> 월요일날 가가지고 낚시하고 수요일날 들어온 거야. 근데 예배가 끝난 다음에 들어왔어. 제가 골프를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전 골프를 포기해버렸습니다. 누가 LA 도착했는데 좋은 골프채를 한 채를 줍니다. 내가 새 채를 했기 때문에 뭐 선교사님이 이거 주십시오 하십시오. 번민하다 남 줘버렸습니다. 왜냐면 그 빠지게 돼 있어요. 빠지게 돼 있어요. 신앙생활에 방해되는 것, 목회에 방해되는 것은 단호하게 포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러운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더러운 것을 포기, 한번 따라합니다. 더러운 것을 포기하고 깨끗함을 선택하고 거룩함을 선택하고 명심하셔야 합니다. 거짓을 포기하고 진실과 정직을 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두가요, 자기가 선택한 그 길이거든요. 자기가 선택한 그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는요, 설령 넘어질 수 있어요. 인간이니까 넘어질 수 있고 자빠질 수 있고 꽃 부러질 수도 있어요. 허우적거릴 수도 있다고요. 근데 넘어져서도 다시 일어나서 다시 그 죄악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갈 수 있는 것이 능력이라는 거죠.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로마서 1장 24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들의 마음에 정욕대로 더러움을 내버려 두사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기가 선택한 거니까. 그 정욕을 자기가 선택한 거니까. 1장 26절에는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주셨다고 그랬어요. 자기가 선택한 거니까. 1장 28절에 가보면 또한 저희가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며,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선택이요, 하늘과 땅과의 차이가 나고 천국 지옥과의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할까? 한번 따라하면 진리를 선택하리라. 예수를 선택하리라. 손해보는 것 같아요. 내 육체는 현실과 상황과 처지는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근데도 진리와 예배를 선택하는 것이 더 큰 능력이라는 거죠. 여러분과 나의 선택은요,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길을 선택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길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가까이 해주신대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라. 하나님의 음성을 구해라. 그럼 그 얼굴을 보여주시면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귀를 대적하는 길을 선택을 하시면 마귀가 여러분을 피하게 됩니다. 그런데 마귀가 좋아하는 길을 선택해버리면 마귀의 꼬봉인지도 모르고 꼬봉 노릇하다가 지옥 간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라고 하시며 우리들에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이 세상은요, 마귀가 그 세력을 펼친 곳입니다. 마귀의 사명은 뭐냐면요, 끝까지 멸망받을 때까지 예수 재림하셔서 천년왕국 때는 무저갱 들어가자면 천년왕국 끝나고 나서 또 나와서까지 끝까지 성도들을 미혹해서 유혹해서 지옥 보내는 겁니다. 구원받고 거듭나고 거룩한 자라면 홀딱 빼서 빨개 벗겨서 부끄러운 구원이라도 받게 만들려고 있는 것 탁탁탁탁 털어버리는 겁니다. 계시록 12장 12절에 가보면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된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다 그랬어요. 뒷부분 이야기입니다만 여러분, 유혹을 이기는 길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 시인하세요. 끝까지. 연약했을지라도, 내가 죄를 범했을지라도, 내가 성질을 냈을지라도, 내가 아주 그냥 그럴지라도 예수 내 구주 하세요. 예수 보혈 믿습니다 하세요. 유혹을 이기고 미혹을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세요. 그 말씀에 순종하세요. 그리고 예수 피를 증거, 예수 피의 증거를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이름을 시인하고 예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 피의 증거를 가지리라. 이것이 유혹과 미혹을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목숨을 떠나는 순간까지, 내 목숨이 잃는 그 순간까지도 예수 피를 시인하는 것만이 마귀를 이기는 것입니다. 죽어갈 때 나 좀 살려줘, 더 좀 살게 이 소리 하지 말고 예수 보혈, 예수 내 구주 하다 가라는 거예요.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그 귀에다 내가 고백한 게 예수 내 구주의 아버지, 예수 내 구주 하다가 예수 내 구주에, 예수 내 구주에, 예수 내 구주에.
최후 승리자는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수 이름에 영광을 돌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최후 승리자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이름에 영광을 돌리는, 예수 이름의 영광을 돌리는 그 사람은요, 자기 믿음을 자기가 사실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증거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그 믿음이 돈독해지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에 의지하는 자만이 최후의 승리, 최후의 이김이 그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세상은 과학 문명이 얼마나 발전합니까? 진짜 얼마나 발전합니까? 가면 갈수록 더할 겁니다. 저희 때는요, 호롱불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올라왔거든요. 우리 저 어렸을 때, 저 갈매기 때 전기불 없었습니다. 저희 집에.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전기 들어오더니 테레비가 이렇게 흑백, 옆으로 여는 미닫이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테레비가 들어왔는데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더니 칼라 테레비가 나오더니 전화기요? 이게 돌리는 전화기 아니면 동네 전화기 한두 대 있을 정도였었는데 그것이 우리 베이비붐 시대 사람들은 그걸 다 경험을 했어요. 근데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라고요. 앞으로는 무지하게 더 좋아질 거라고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더욱더 이성적이고 과학적이고 아주 논리적으로 살아야 할 텐데 어찌된 일인지 세계 이곳저곳 한국의 이곳저곳에서 신은 종교도 이단과 적그리스도와 자칭 타칭 그리스도인이라는 자들이 예수라는 자들이 수두룩 빼곡한지 그거 왜 일어날까요? 그건 이상한 일이 아니죠. 사실은 여러분과 나에게서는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가면 갈수록 더하니까요. 그것은요, 하늘에서 버틸 능력이 없는, 범죄에서 버틸 능력이 없는 쫓겨내려온 마귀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힘을 다해서 발악을 하면서 미혹하고 유혹해서 예수 앞에 돌아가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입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로를 힘입지 못하도록 애쓰고 발악하는 거거든요. 과거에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미혹하더니 하와를 미혹한 것이 아니라 카인과 아벨, 카인을 또 미혹하더니 끝없이 끝없이 내려오는 거예요. 전 세계를 이제는 다 미혹해서 유혹해서 그리스도 앞에 나가지 못하게 지금 전 세계 법이 미쳐버렸어요. 한국법도 지금요 교회 폐지하자, 교회를 강제로 폐쇄할 수 있는 법안을 올린 사람들이요 한둘이 아닙니다. 지금 70몇 명이 거의 80명이 가깝게 됩니다. 국무위원들이, 국회의원들이 정신 나간 것 같으라고. 마귀의 미혹과 유혹을 벗어나려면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믿음이, 한번 따라하면 내 믿음이 예수의 증거를 받아야 된다.
예수의 증거를 받아야.
여러분의 믿음이 예수님이 증거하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다면, 신념을 들고 있다면, 하나님이 인정하고 예수님이 인정하고 확증한 예수 믿는, 예수 공로를 믿는 믿음, 그 이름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인준하시고 하나님이 정신이 번쩍 뜨실 정도로 우리들을 기뻐하시며 사랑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들고 있는지, 아니면 내 속에서 우러난 믿음을 들고 있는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증거를 받는, 우리 믿음이 예수님의 증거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예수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예요. 그래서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하나님, 예수 내 주로 고백하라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창세 이래로요, 무수히 많은 왕들이 생겼다 넘어지고 생겼다 넘어지고, 기독교의 예수의 그 초림 예수, 그걸 방해하러 망치질했던 그 망치와 칼끝만 없어졌지, 그래도 예수는 영영히 계십니다. 창세 이후 지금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심령에 이제 떠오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 지금 이스라엘의 전쟁 저거 쉽게 보면 안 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우리 믿음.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야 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너희 안에, 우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떠오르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야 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이것 해주세요, 저것 해주세요, 내 현실과 상황과 처지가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거 기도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있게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니까 먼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그의 나라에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나라의 권세자입니다. 권능자십니다. 왕이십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통치하심, 영광의 빛으로만 충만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한 그곳이 바로 여러분과 내가 가야 할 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토록 지워지지 않습니다. 지워지지 않습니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5절 16절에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시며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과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도 없는 자니 그에게 존귀와 영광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하며 디모데전서에서 디모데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그 나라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영원한 것임을 알기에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고요. 여러분, 태양 앞에 촛불은요 감히 비교할 수 없죠. 성냥불을 어디 비교할 수 있을까요? 태양 앞에. 하나님의 영광과 창조된 빛은 비교할 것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빛은 영원하게 그 빛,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영광의 빛은 만왕의 왕에게만 있기에 그 만왕의 왕의 그 영광의 빛을 사모하고 흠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요 만유의 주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아들을 후사로 정하시고 왕권을 아들에게 다 주셨어요. 인자로 오심을 인하여 아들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는 아들의 나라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들에게 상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나라의 후사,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시러 오셨다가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히브리서 1장 2절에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 후사로 세우시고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보좌에 오르시기 직전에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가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아들에게 상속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고백을 해요. 내게 주셨으니.
이 권세를 내가 너희들에게 줄게. 믿는 너희들에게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에게 주신, 아버지가 예수에게 주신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이제는 예수 믿고 예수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 그 권세를 줘서 이 땅에서 모든 일 이루도록, 하나님의 의를 이루도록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아들에게 상속된 나라, 여러분과 내가 가야 할 나라, 이제 주님이 세상 끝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 마음에서 항상 그분이 보여야 합니다. 그분의 뜻이 보여야 합니다. 그분의 이름이 떠올라야 합니다. 내 안에서. 내 안에서. 어떤 형상으로 예수를, 하나님을 섬기려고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어떤 형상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예배하려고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내 속에서 그분, 예수, 그분이 항상 있게 하고 항상 그 이름이 떠올라야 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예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를 계시록 3장 14절에 가보면요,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 되신 이가 가라사대 그래요. 창조의 근본 되신 이라고 예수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이유가 바로 예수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애쓰는 것은 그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애쓰는 것입니다. 면류관 쓰고요, 겨우 풀속에서 구원받는 그 구원의 그것이 아니라 그 높이를 알 수 없는 그 성전 그 문, 그 문을 흰옷 입고 그 문을 들어가서 결혼식장에 거룩한 신부로서 그의 얼굴을 뵙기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분 자신을 위해서는 나라가 필요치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 땅 자체가 필요 없어요. 하늘 자체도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하늘이 계셔도 계시고 하늘이 없어도 계세요. 하나님의 하늘을 두시고 그 안에 천사를 지으신 것은 아들을 섬기게 하기 위함입니다. 영원전에 만세전에 하늘을 지으시고 아들을 후사로 세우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인류에게 예수를 주신 것도 한번 따라합니다. 나에게 예수 주심은 예수를 섬기고 예수의 다스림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여러분들 예수를 섬기고 예수의 다스림을 받는 것만이 인생들에게 가장 큰 복이요, 가장 큰 능력이요, 가장 큰 이적이요, 가장 큰 은혜입니다. 마귀의 일을 섬기고 마귀에게 다스림을 받는 자는 영원토록 영원히 형벌과 저주만 있습니다. 예수 안에 들어가려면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받습니다. 먼저 믿어야죠. 예수 내 구주, 내 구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하며 예수의 공로를 믿는 믿음으로 그것을 믿고 의지함으로 세례받죠. 침례받죠. 그리고 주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이제는 양식이 돼서 그 말씀이 내 영혼의 양식이 돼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안에 거하는 자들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들의 나라이기도 합니다. 예수를 안 믿고는 그 나라에 절대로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어둠이 빛 앞에서 물러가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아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 여러분과 나는 내 마음과 내 모든 것에 환경에서 예수와 함께 있어야 합니다. 미국에서 어떤 사람이 학교에 기독교 학교에 뛰쳐들어가 권총으로 사람들을 머리를 밟고 목을 밟고 총을 갖다 댑니다. 너 예수는 누구냐? 예수 내 구주. 그냥 쏴버렸어요. 그게 순교죠. 세상 끝날까지 예수와 함께 항상 함께 있어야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어제는 있었는데 오늘 없다. 그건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의 나라에 속한 자는요, 어디 가든지 형통합니다. 예수와 함께 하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나와 함께 하심이라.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걸 믿기 때문에 자기가 포기해서 자기가 거부해서 그 능력과 이적과 표적을 경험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우리는요, 이 땅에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사람이라고 빌립보 2장 20절에 말씀을 합니다. 3장 20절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도 죄사함 받은 것도 마음의 평안을 얻고 지옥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귀신에게 억압받지 않는 것도 귀신을 쫓아내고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왕의 왕이 우리 눈으로 볼 수는 없어요.
그는 실제하시기 때문에 그의 얼굴을 구하고 그의 음성을 구하는 자가 체험할 수 있게 그 하나님, 그 이름을 우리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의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나라를 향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 나라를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논밭에 곡식이요, 쭉정이도 있고요, 함께 있습니다. 피도 있고요, 껍데기도 있고요, 함께 있습니다. 그러나 타작마당에 가서는요, 알곡은 창고에 들어가고요, 쭉정이는 모닥불에 던져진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그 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 믿음이 있는가? 믿음에 때가 끼지 않았는가? 늘 돌아보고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 공로 믿고 의지하는 그 믿음, 죄에서 자유, 해방, 탕감을 얻은 능력의 믿음, 예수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기 영혼의 양심을 삭고 있는가? 자기 영혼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가? 자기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 그가 떠오르고 예수가 떠오르고 있는가? 돌아봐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성도 여러분, 만왕의 왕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믿음으로 믿음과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다. 변치 않는 믿음을 구하십시다. 어저께는 믿었는데 오늘 상황과 처지와 현실을 보니까 아니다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아니다가 아니라 내 속에 늘 예수 이름이 떠오르고 예수 내 구주의 능력과 이적과 표적이 떠오르고 그 공로를 힘입는 은혜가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무릎이 꿇어지는 우리 성도들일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믿음을 더욱더 견고케 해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능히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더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